안녕하세요 여러분, Sydneyzumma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패딩, 따뜻하지만 부해 보인다는 단점을 피할 수 없는 우리 상체로 살이 모이기 시작하는 40대 이후의 중년들에게는 입으면서 더욱더 고민이 되는 스타일. 여러분, 20, 30대의 패딩 스타일과 40대 이후의 중년 패딩 스타일과는 차이가 있어요. 단점은 보완하면서 스타일은 10배 up시켜주는 중년 패딩 스타일링 영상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패딩은 이 벨트 패딩입니다. 다양한 기장의 벨트 패딩들이 있죠. 엉덩이 기장, 무릎 기장, 롱 기장. 이 패딩의 가장 큰 단점, 우리 방금 얘기했던 부해 보이는 거, 이 부함을 가장 쉽게 잡아줄 수 있는 이 스타일이 벨트 패딩 스타일입니다. 벨트 패딩은 나의 허리 라인보다 사실 더 잘록하게 만들어주는 효자템입니다. 부피가 있는 패딩을 중간에서 허리 라인을 딱 잡아주면 부피랑 허리 라인에 쏙 들어간 이 부분과 대비가 되면서 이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죠. 체형을 더 슬림하게 해주면서 실루엣은 살려주고 일반적인 박시한 패딩보다는 더 여성스럽고 우아하고 고급진 스타일을 연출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우리 중년들에게 정말 효자템이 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또 이 벨트를 풀어버리면 이 루즈한 실루엣으로 또 스타일링 할 수 있으니까 이거 일석이조잖아요. 그쵸? 요즘 MZ세대가 정말 많이 상큼하게 스타일링하는 위아래 둘 다 펑퍼짐한 스타일에 신발도 어그로 펑퍼짐. 이 스타일이 정말 턱선이 날렵하고 생머리 찰랑찰랑한 이 젊음이 느껴지는 젊은 층에서는 이 캐주얼하면서 너무 이쁘게 잘 어우러지죠. 그런데 우리 중년이 이렇게 입고 나갔을 때는 조금 집 앞에 막 뛰어나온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스타일 그대로 편안한 캐주얼을 느끼고 싶다면 여기다가 벨트 패딩을 활용해 주는 거예요. 실루엣을 살리고 우아함은 살짝 얹어주면서 이 캐주얼하게 프리함을 그대로 가져가는, 여행 가고 할 때 추리닝이 가장 편하잖아요. 추리닝에 스니커즈 신어주고 위에 패딩 딱 걸쳐서 벨트 싹 묶어줘서 실루엣 살려주고, 이 부피감 때문에 이 레깅스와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게 또 이 패딩입니다. 오른쪽 스타일과 왼쪽 스타일 확연히 다르죠. 이 중에 우리는 왼쪽을 선택해 줄게요. <laughs> 실루엣을 잡아주면서 다리도 길어 보이게. 여러분, 이 허리 벨트가요, 살짝 위로 위치하면 위치할수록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면서 슬림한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Tone on tone, tone on tone의 롱 니트 스커트 코디해준 스타일이에요. 이 컬러 선택과 벨트가 있고 없고만 다르고 아주 똑같은 스타일링입니다. 패딩과 이 니트의 재질은 사실 너무 잘 어울려요. 겨울이란 이 느낌을 확 주는, 두 가지 다 우리 중년들이 잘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긴 해요. 다만 패딩에 부해 보이는 게 너무 싫다 하실 때는 벨트가 있는 패딩을 선택하셔서 이 라인을 한번 잡아주시면 그 신경 쓰이는 부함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 벌써 패딩 샀어요. 나 지금 벨트 없는 걸로 샀어. 어떡해.
걱정 마세요. 집에 있는 벨트를 활용해 보세요. 색깔이나 이런 것만 잘 맞춰서 활용하시면 되는데, 다만 이렇게 완전 스포츠 패딩, 너무 빵빵해서 아예 눌리지가 않는 그런 패딩들이 있어요. 눈밭에서 자도 되는 그런 패딩. <laughs> 그런 패딩들은 아마 벨트를 착용하셔도 이 이너의 필러가 눌리지가 않아서 허리 라인 살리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렇지 않는 이상은 집에 가지고 계신 벨트만으로도 충분히 스타일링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숏패딩과 롱 스커트, 이거는 이제 벨트 없는 스타일인데 방금 보신 니트 재질의 스커트는 겨울 느낌이고, 이 스커트들을 보시면 가을과 봄에 입는 얇은 재질의 스커트들이에요. 이 두께감에 대조해서 또 확 주는 그 스타일이 있거든요. 이거 너무 우리 익숙하다. 주름 스커트에다가 패딩 입어주는 거. 부한 주름 스커트, 부한 부츠, 그리고 거기다가 부한 패딩. 근데 허리선을 잡아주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이 모든 게 어우러지면서 부한 게 없어지고 예쁘죠. 실루엣 자체가. 이쪽에 벨트 없는 숏 패딩과 스타일링한 거랑 또 달라요. 많이 느낌이. 심지어 이 왼쪽 룩은 point toe 부츠를 신어주면서 다리 라인을 쭉 빼줬는데도 전반적으로 두리뭉실해 보입니다. 이유가 이 어정쩡하게 내려온 패딩의 기장에 허리 벨트 없이 허리 라인의 경계선도 없어서 그래요. 아예 크롭 숏 패딩과 롱 스커트, 짧은 크롭 패딩을 선택하게 되면 이 허리 라인이 보여지게 되면서 패딩과 대비를 이루기 때문에 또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롱 패딩 all black 코디. 아마 이 블랙 롱 패딩이 많이 다들 가지고 있을 그런 국민 패딩 아닐까요? 저도 있거든요. 이너의 스타일이 안 보일 정도의 롱 기장의 패딩. 근데 벨트가 있고 없고의 이 스타일의 차이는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우아함과 여성스러움이 느껴지는 벨트 패딩과 정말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벨트가 없는 패딩. 완전 다 all black인데도 심심하지 않아 보이는 포인트는 이 가방의 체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all black으로 스타일링 하실 때 체인이나 이렇게 골드나 이렇게 메탈릭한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시면은 이 스타일의 심심함을 확 걷어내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비비드한 컬러 하나쯤 올려보세요. 소매 밖으로 살짝 보이는 니트의 컬러가 또 이 작은 한 끗 차이 이끌어내는 방법입니다. 소매 끝에 보이는 이 초록색 비니와 컬러가 맞아지면서 또 너무 예쁘죠. 작은 디테일이지만. 또는 이렇게 쨍한 비비드한 옐로우 가방 딱 차주니까 너무 상큼하고 포인트로 너무 좋습니다. 자, 롱 블랙 패딩에 두 가지 컬러 깔맞춤. 방금 보신 이 vivid한 컬러로 컬러 포인트를 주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 화이트, 그레이, 카멜 이렇게 neutral한 톤을 활용하실 때 더 멋스럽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두 가지 아이템의 컬러를 깔맞춰 보세요. 이 컬러들은 neutral한 컬러이기 때문에 한 가지 아이템으로는 사실 포인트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두 가지 아이템을 깔맞춰 줬을 때 이 look이 어마어마하게 업그레이드 됩니다. 센스 있어. 이렇게. <laughs> 여기 첫 번째 화이트 니트 살짝 보이고 화이트 백을 매치해주니까 너무 이쁘죠. 카멜 컬러의 머플러에 카멜 브라운 가방 깔맞춤. 브라운 부츠에 브라운 가방 깔맞춤. 자, 롱 패딩과 point toe의 코디. 벨트로 허리라인을 강조해서 슬림해 보이게 입어도 슬림함을 얹어줄 수 있지만 여기서 더 날씬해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point toe의 스타일의 부츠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앞이 뾰족한 point toe 스타일의 부츠를 선택함으로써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게 괜찮으시다면 아주 작은 kitten heel, 높은 게 싫으신 분은 kitten heel, 짧은 높지 않은 힐이지만 얇은 힐을 선택하시면 이게 또 더 길어 보이고 슬림해 보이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사실 스타일리시하기도 하고 보온성까지 챙기는 스카프 활용법. 이 스카프를 목에만 두르는 게 아니라 머리에도 같이 둘러주는 건데요. 이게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스카프의 끝과 끝을 묶어주세요. 또 이거 풀어줍니다. 풀어준 상태에서 이거를 트위스트 이렇게 한번 꼴게요. 이렇게 꽈주세요. 꼰 다음에 이거를 머리에 눌 겁니다. 이 구멍이 생기잖아요. 이거를 머리에 눕니다. 짠! 이거 그치? 이거죠? 기다리는 언니들이 가을, 겨울에 이렇게 해서 코트 안으로 넣어가지고 되게 자연스럽게 모자인 척 하면서 이렇게 쓰고 다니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신 분 많지 않으셨어요? 저도 이거 보고 따라했다가 처음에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건지. 그래서 서치해서 알아낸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신다는 거. 패딩 위에 니트를 얹으세요. 이 패딩이 주는 두께 때문에 이 패딩 위로 뭐를 얹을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이 니트 가을에 어깨에 얹어 스타일링 하듯이 얹어보세요. 너무 두꺼운 건 안 돼요. 적당한 두께의 니트를 걸쳐보세요. 이 패딩 컬러와 맞춰도 좋고 패딩 안에 입은 니트 컬러와 맞춰서 스타일링 해도 너무 좋습니다. 블랙 패딩이 아닌 non 블랙 패딩 코디. 블랙 패딩이 가장 많이 선호가 되고 있지만 이 블랙 패딩 못지않게 어디든 잘 어울리는 또 컬러 패딩들이 있습니다.
브라운 계열의 패딩, 초콜릿 brown, dark brown, caramel brown, light brown, 어떤 shade든지 간에 이 블랙 패딩과 같이 컬러 매치해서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베이지 톤으로 그라데이션처럼 쭉 연결해서 톤 톤으로 매치해도 너무 예쁘고요. 그냥 베이지 한 컬러로만 믹스를 해도 너무 예쁘죠. 블랙이랑도 물론 너무 잘 어울립니다. 다크 초콜릿 브라운은 뭐 그냥 블랙이라고 생각하고 색상 매치하시면 좋은 정말 risk free 컬러입니다. 이 올리브 그린 부츠와 매치도 너무 예쁘네요. 이 컬러는 진짜 나만 알고 싶은 컬러 패딩인데요. 올리브 그린 계열의 패딩 너무 예쁘죠? 저는 기본 컬러들 중에서 이 블랙 빼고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이 컬러를 고를 것 같아요. 살짝 어두운 톤의 올리브 그린, all black 착장에 부츠랑 패딩 컬러를 깔맞춤했어요. 세련됐다. 너무 세련됐다. 그쵸? 벨트 롱 패딩, 블랙 팬츠에 블랙백에 그냥 툭 걸쳤는데도 이거는 이 올리브 그린 컬러가 다 했다. 그냥 바로 옷 차리는 언니. 브라운 목티에 정말 평범한 우리 출근 룩. 여기에 백을 shade는 다르지만 올리브 그린 컬러로 딱 브라운 목티, 백, 그리고 패딩. 이 세 가지 아이템이 너무 잘 어우러지죠. 패딩에 랩 스커트, 랩 스커트에 패딩 컬러와 비슷한 컬러가 섞인 아이템을 선택해서 약간 tone on tone 느낌으로 쌓아줬어요. 멋지십니다. 블랙에 거의 가까운 이 dark한 올리브 그린 shade입니다. 블랙 패딩은 다른 액세서리나 어떤 다른 스타일로 룩을 조금 업그레이드 해야 한다면 이 dark olive green은 이 자체가 포인트입니다. 룩을 정말 꽉 채워주는, 정말 세련됐어요. 패딩 색깔과 부츠와 깔맞춤해도 너무 좋고 이 계열은 베이지 컬러의 부츠와도 귀티나게 어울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패딩으로 이렇게 스타일링하면 멋지겠다 하는 아이디어 많이 얻으셨나요? 그럼 오늘 영상 성공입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